반갑습니다. daily life 전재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그죠? 이곳은 부산권에 있는 태종대 갯바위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늘 8월 15일이고요. 일요일입니다. 6시 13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일단 오늘 여기에서 루어 낚시를 해볼 건데, 모기에 엄청 뜯겼네요. 지금 오자마자 발목으로 지금 죽겠네. 아무튼 뭐가 잡히는지, 삼치가 나오든지 방어가 나오든지 부시리가 나오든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동해안, 영덕, 삼척, 울진 상관없이 지금 고기가 엄청 잘 나오고 있거든요. 해변에도 그렇고 배를 타도 그렇고 이 시기에 지금 고기가 잘 나오는 시기에 고기를 제가 못 잡으면 좀 거시기 하겠죠. 반갑습니다. daily life 전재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9일입니다. 일요일 새벽 지금 현재 시간이 1시 42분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는 거제 지세포 항입니다. 여기서 오늘 해림호를 타고 나갈지 안 나갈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라고 했으니까 나가겠죠 뭐. 지심도 요 앞에 약 배 타고 한 15분 20분 거리에 있는 지심도로 가서 쇼어 지깅을 하러 처음으로 이제 섬에 들어갑니다. 저도 이쪽은 많이 기대가 되고요. 설렙니다. 요즘 계속 지난주도 가고 지지난주도 낚시를 계속 가긴 갔습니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왠지 잘 안 됐어요. 계속 꽝을 치고 다녀서 오늘은 좀 물때도 괜찮은 것 같고 7물에 8시 45분 8분 만조 와서 이제 날불 물이 빠질 때를 좀 노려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그 새끝이라고 지심도에 쇼어지깅 포인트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그쪽으로 나가볼까 합니다. 오늘은 1인칭의 시점에서 가슴에 달고 찍어야 돼서 일단은 손에 두고 이렇게 차에서 미리 인사를 드리고요. 영상에 물고기가 대상 어종에는 부시리 방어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더 안전한 낚시를 진행을 할게요. 안전이 우선이겠죠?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지심도 새끝 포인트에 왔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9분인데 혹시나 싶어서 지금 던져봤는데 입질을 받았어요. 자, 입질 받아서 다시 한번, 어시스트 훅을 안 달아가지고 요렇게 treble hook만 달았는데 바닥을 찍고 거의 폴링 바이트인가 받았습니다. 자, 여기는 대한민국 거제 지심도 새끝 포인트입니다. 4, 5, 6, 7. 자, 입질. 두 번째 캐스팅 만에 입질 받았는데 이게 지금 메탈이 꼬였네요. 5, 6, 7, 8. 한 10초 정도 내려간 것 같고요.
저킹하기가 지금 폰을 가슴에 달고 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데 해보겠습니다. 저 오늘 일곱물에 8시, 거의 9시 만조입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 지난번에 사용했던 NS 몬스터 962 M대고요. 메탈은 지금 한 80g, 여기 은색 반짝이 달아놨습니다. 쇼크리더는 1.5 정도 되고요. 아, 합사가 1.5죠. 합사 1.5. 2호인가? 아무튼 아, 그거 건드는 것 같은데. 천천히 가볼까? 아, 이쪽 히트. 자, 히트. 자, 드래. 야, 자, 히트했어요. 오, 천천히 하게, 천천히. 야, 히트. 오, 그래, 큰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뭐. 오, 털어, 털어, 털어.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얘가 열을 좀 받고 있는데, 아, 쓸리겠는데. 어우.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열을 빠졌어. 아이고, 아깝다. 자, 한 번 더.
사이즈는 뭐 한 3, 40밖에 안 되는 그런 사이즈로 보였고요. 히트! 오! 야! 지금 상층에서 물어줍니다. 뭐지? 날아가는데. 와, 이거 삼치 끊어졌어요, 여러분. 와, 오메, 이게 오메. 웬일이요. 날아갔네. 지금 상층에 있어요, 상층에. 자, 가라! 이번에 10피트짜리 정말 강력한 놈입니다. 이거는 뭐 저것도 적킹 필요 없어. 그냥 천천히 가볼게, 천천히. 자, 이거는 10피트에 블라스트 5000번 릴이고요. 메탈 지그는 롱 지그, 크롬 롱 지그 써봤습니다. 히트! 자! 어야! 빠졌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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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작다. 이리 와보라. 얼굴 보자, 얼굴. 삼치인가 보자. 이 터는 거 보니까 삼치 아닌 것 같은데. 어야. 손맛 좋고. 아이고, 작아라. 뭐 아까 저 요런 사이즈. 자, 우샤. 삼치네, 삼치. 자, 삼치입니다, 삼치. 아, 요런 사이즈네, 사이즈네, 여러분. 봤습니까? 삼치. 아, 삼치 잡았어. 아, 한 45, 50, 50 넘는 삼치입니다. 자, 안전하게 니꺼로. 삼치가 삼치였구나. 그 왠지 저거를 라인을 잘라 먹더라고요. 아, 나 좀 째길래 부실인 줄 알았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와봐, 보자. 아이고.
어디 물었니? 어디 물었어? 아이고. 아, 여러분 보여줘야지. 자, 에이! 삼치 한 마리 했어요. 자, 이거는 뒤를 좀 빼서 칼도 히트. 우와, 이거 세다. 뭐야? 우와, Holding bite. 아, 얘네가 지금 내 쪽으로 달려오고 있네. 이럴 때 빨리 감아줘야 돼. 와, 샤, 이야샤, 너 뭐냐? 씨, 이거는 미터급인데. 야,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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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안돼, 안돼, 쓸려, 쓸려, 굴러가면 쓸려. 안돼. 아, 끌렸어. 아, 세다, 센네. 겁나 센 거였는데. 와, 여기서 하면 안 되구나. 자, 끌렸어요. 다 날라갔어. 아주 곳으로 뭐 사이즈 양호합니다, 사이즈. 자, 삼치 양호합니다. 아, 배를 좀 열고. 어이, 이거 모르겠다. 여기 있어라 그냥. 보자, 보자, 보자. 아, 아침에 지금 동트자마자 지금 계속 입질 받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거제 지심도. 오샷. 아, 장화를 신고 올 잘못했네. 일단 발, 야, 히트! 자, 오, 이거는 뭐 삼치 같은데? 그냥 딸려오네. 그냥 딸려와. 오, 자. 자, 뭐야? 뭐지? 삼치. 우샤! 아우! 삼치, 삼치. 위로 가자. 안전빵, 안전한데. 뭐죠? 라인을 잘라먹은 거 아니겠지? 야씨, 라인 잘라. 안 돼. 잘라먹었어. 아, 저 앞에 가서 한 번만 던져볼까요? 가능할지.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대방어나 대부시를 잡아도 올리기가 제 그물이 있는데 뜰채가 힘들어요. 뜰채도 작고, 일단은 이제 해가 떴으니까 여기를 가야 되는데 많이 위험하네요. 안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알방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다시 켰는데 한번 해볼게요. 다시. 아, 왜 꺼졌지?
히트, 오, 히트, 아, 야, 어허, 걸렸다, 걸렸다. 설마 메탈지그 또 털린 거 아니겠지? 어이, 느낌이 틀렸는데. 씨. 뭐지? 삼치였나? 뭐야?